처음 듣는 이야기라 되게 놀랐고 이 프로그램은 만약 안 들으면 저한테 큰 손해예요. 당연히 듣고 싶어요.
제가 이천에 대해서 모르는 게 거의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정보와 지식을 좀 많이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관점으로 이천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 문화를 강연을 통해서 배워보고 또 그 강연에서 배웠던 역사적 장소들을 탐방을 통해서 한 번 더 직접 눈으로 보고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참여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 강의 주제들이 너무 다양한 거예요. 나무, 뭐 항일 의병 이야기, 설화 이야기 다양하게 있었는데 어, 이천에 이런 이야기가 있나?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천이라는 도시를 다양한 시각에서 뭐 영화를 통해서, 아니면 풍수지리를 통해서, 아니면 뭐 사투리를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이천을 예, 조명하는 그런 예, 프로그램입니다. 어, 거의 대부분 처음 듣는 강연이었어요. 라든지 아니면 학생들한테 들려주고 싶어요. 이런 얘기들이 좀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천에 살면서 이천의 역사라든지 문화, 어, 담겨있는 이야기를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조금씩 알아가는 첫 단추가 아닌가 예, 싶습니다. 오늘은 그 역사인문학을 뭐 갈무리하다라는 제목인데요. 그래서 제목을 줬습니다. 갈라쇼라고요. 그래서 갈라쇼가 뭐냐 하면 갈무리 쇼라고 해서 갈무리 라이브 쇼의 준말인데요. 그 여태까지 배웠던 것들, 같이 얘기 나눴던 것들을 정리하면서 어, 초대 손님도 모시고 그다음에 관객분들 가운데에서 저희가 사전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인상적인 말씀을 답변하셨던 분들을 무대 위로 모셔서 얘기 듣는 그런 좀 신개념 네, 갈무리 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은 그 이겁니다. 십 강 제목이 뭔가요? 갈라쇼. 예, 갈라쇼. 사실 갈라쇼가 뭔지 몰라요. 그냥 붙였는데, 첫 번째 시간에는요.
이천이라고 하면은 뭐 대부분 뭐 쌀 도자기, 뭐 복숭아, 뭐 이렇게 온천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역사적인 장소, 의병 장소라든지 전설이 있는 장소를 탐방하게 된다면은 좀 더 이렇게 이천을 더 많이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은 아직 이제 자녀가, 아기가 여섯 살이어서 어린데, 어, 나중에 크게 되면은 이번 기회에 이제 알게 된 그 역사 탐방 코스라든지 그런 부분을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러면은 또 뭐 제 자녀도 이천에 대해, 대한 그 애향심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참석하게 됐는데 저에게는 많은 뭐 이렇게 좀 생각과 뭐 이렇게 이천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좀 많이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벌써 십 회네요. 십 회, 십 회차. 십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좀 이렇게 한자 성어도 많지 않나요? 십. 뭐가 있을까요? 십 들어가 있는 속담이나 십시일반. 아, 그거는, 아, 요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 어, 십시일반이 무슨 뜻이죠? 정확히. 뭐 십시일반 하면 돼 라고 이렇게 하지만, 네, 그래서 열 번의 강연이 하나하나가 한 숟가락이지 않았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아유, 잘 헤쳐나갔네요. 네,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네? 회무, 십 년. 무슨 뜻이에요? 아, 예. 화무십일억 뭐 그런. 네, 그래서 그만큼 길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육십 년이 정확히 아니고 길다 뭐 그런. 그리고 열 번 찍어 안 남아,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이천의 역사 문화를 이렇게 찍어가다 보면 이천이라는 도시가 어, 쓰러지나요? 예, 이천이라는 도시를 좀 알게 되지 않을까? 예, 다양한 관점에서. 그래서 기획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 어, 아시는 것처럼 저 이렇게 설문조사 내용 가운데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영화 전문가 좀 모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분도 계신데, 좀 아쉬운 게 영화를 알면서 이천 역사를 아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얘기를 해줄 분이 없고, 또 이천 역사를 아시는 분은 영화를 잘 모르시고 해서 좀 섭외가 좀 힘들었다는 거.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뭐 음식 전문가라든지 다양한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다양한 관점에서 이천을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요, 말하지 못했던 역사 문화유산이라고 해서 어, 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빠뜨리면 안 될 문화유산 두 개. 그리고 두 번째는 역사여행 코스 이천 어, 코스를 어떻게 짜면 좋을지에 대해서 예, 두 번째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천만 알면 우물 안 개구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천에, 이천이 아니고 세계에 역사 문화가 담긴 길이 있거든요. 그 길을 탐방하신 분이 네, 그 계세요. 이천이 낳은 농사꾼. 네. <laughs> 예, 우리 그 이재남 선생님 모시고 네, 이렇게 잠깐 인터뷰처럼 얘기를 나눠보고요. 그 산티아고는 뭐, 뭐가 있길래 도대체 사람들이 그렇게 모이는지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우리 거기서 이천을 벤치마킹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을 했습니다. 제일 만만하기도 하고요. 네, 같이 있으면은 제 머리 길이가 좀 작아 보이는 그런 <laughs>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 그 아홉 번의 강연 갈무리하는 예, 시간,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여행 얘기 다 써주셨잖아요. 기억하시나요? 네, 그분들 모시든지 자리에서 간단한 인터뷰하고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예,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제가 간 게 겨울이에요. 겨울에 가면은 한국 사람이 반 정도 됩니다. 왠지는 모르겠는데 산티아고 어, 부엔카미노는 만나는 여, 그 순례자들이 하는 여행 그 이야기예요. 순례자는 어, 다른 분들한테 얘기 안 하고 순례자들끼리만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순례자들한테 해주는 얘기. Buen camino. Camino는 순례라는 뜻이고요. Buen은 아, 좋은 순례가 되세요. 뭐, 주의, 좋은 순례길이 되세요. 이런 이야기예요. 아, 그 산티아고라는 말은 아, 아, 세인트 야고보, 그 야고보 성인이 무덤이 있는 곳이 산티아고죠. 산티아고는 뒤에서 얘기 나오니까 가면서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산티아고까지 이게 칠백팔십 킬로미터고요. 요거는 여러 길 중에 프랑스 길이에요. 이 길이 가장 유명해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었던 길이기도 하고요. 아, 여기가 인프라가 가장 많이 돼 있어가지고 이 길을 많이 갔, 갑니다. 어, 여기가 아, 까미노 프란세스, 뭐 술, 어, 프랑스 순례길. 프랑스에서 산티아고까지 걸어가는 길입니다. 네, 이 길만 있는 건 아니고요. 아, 그렇죠. 생장 피에르 포트라는 곳인데, 생장은 아, 요한, 아, 세례자 요한, 사도 요한의 도시라는 조그만 산골 마을이고요. 아, 산티아고는 아까 얘기했듯이 세인트 야고보 성인의 무덤이 있는 콤포스텔라는 옛날 그 무덤을 발견한 사-, 농부가 커다란 그, 음, 별이 있는 곳을 따라갔대요. 성인의 계시를 듣고. 그래가지고, 어, 커다란 별이 빛나는 세인트 야고보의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습니다. 저 빨간색 길이 프랑스 길이고요. 그 위에, 어, 북부 해안가 길이 있고요. 그리고, 어, 세비야에서부터 올라오는 은혜길, 그리고 저 밑에 있는 게 포르투갈 길인데 보통, 아, 이 중간에 있는 리스본, 리스본 말고 있는 포르투에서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보면 좀 더 넓겠죠. 그러니까 옛날에, 아, 지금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는 거를 구분을 졌지만 옛날에는 집에서 여기까지 가는 게 순례길이었습니다. 다 집을 떠나서 걸어서 이, 가죠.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갔다가 영어로 뭐라 그러죠? 트래블 이렇게 얘기하죠. 트래블이라는 단어가 아, 트러블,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는 뭐 힘든 고난 이런 데에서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어원이에요. 그래서 여행은 힘든 길이에요. 집 나오면 다 개고생이라고. 옛날에 가다가 산도적도 만나고 굶어 죽기도 하고 하는 그런 위험한 곳이었는데, 음, 이렇게 예, 역사와 함께 조명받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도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다니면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단일 언어권이잖아요. 가면 한글로 다 돼 있는데 여기는 가다가 희한한 게 어, 두 가지 언어로 돼 있어요. 두 가지 언어가 아니라 알파벳이 똑같은데 두 개가 써 있어요. 하나는 잘 모르겠고 하나는 예, 스페인어로 돼 있고 하나는 지역 언어예요. 저서 그 바스크라고 써 있죠. 피레네 산맥 남쪽과 북쪽에 있는 프랑스 땅까지 바스크 지역. 옛날 무장봉기하고 열차 테러하고 하던 사람들이 이쪽에서 많이 활동했었죠. 바스크 지방에서 이제 나바라주라고 있는데 가면 그 주 언어가 있어요. 언어와 스페인어가 있고 또 가다 보면 지역 언어가 있고 스페인어가 있고 또 갈리시아 지방이 끝입니다. 여기는 어, 그 영국 기후랑 되게 비슷한데 이쪽은 갈리시아어가 또 있어요. 이게 제일 많은 게 우리가 아는 에스파뇰. 예, 에스파뇰 가면은 하나로만 돼 있고요. 주 언어는 같은 스페인어. 예, 그런 거 문화를 알 수 있습니다. 총 걸리는 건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자기 걷는 걷기 나름이에요. 예, 자기 보폭으로 가야 되고요. 음, 이 당시 이제 이거는 제가 어, 이천십칠 년도 얼마 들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저희, 어, 아, 저희는 아니고 밴드나 이렇게 카페 가면은 이렇게 나와요. 일 유로, 킬로당 일 유로에서 이 유로, 이 유로. 아까 몇 킬로 했죠? 팔백칠십이었으니까 뭐 구백 잡으면, 아, 그거만큼 또 좀 더 가면은 한 팔백오십, 구백 정도, 구백 킬로 정도 걸어요. 저는 그렇게 걸었거든요. 어, 예, 그 정도 하면은 뭐 천 유로에서 이천 유로 사이? 아, 요거는, 어, 체류비만 비행기표 별도로 이렇게 하면 계산이 나올 텐데 지금은 아마 이 유로 이상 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끝나고 썼던 글인데, 뭘 먹지, 어디서 잘까, 어디서 어디까지 갈까 걱정은 이 세 가지 고민만 충분했다. 많은 시간 사생을 했고 더 많은 시간 멍 때리며 걸었다. 매일 같은 풍경이 매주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고 매일 낯선, 낯선 사람들을 만나고 다투며 다른 사람들과 걸었다. 매일 다른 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우러져 색다른 추억의 퍼즐 조각으로 순례길이란 보드판을 맞춰나갔다. 뭐하러 이곳 그곳에 가냐고, 뭐하러 그렇게 걷냐고, 뭐하려고 그런 고생을 하냐고. 답을 알면 오지도 않았겠지. 답은 찾았지만 답은 보이지 않았고, 답은 찾아도 찾지 못해도 괜찮다는 답을 얻었다. 여행은 저 그림자만큼이나 나를 풍성하게 만든다. 제가 여행을 많이 가보니까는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laughs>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저는 이번 강연을 통해서 이천 수창의소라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어, 을미의병의 최초 발상지라는 그 사실을 알게 돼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이천에서 나고 자란 아이들이 이 부분을 좀 알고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어, 그 항일 의병운동의 원류가 이천이었던 사실이 되게 인상 깊게 뭐 강의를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어, 진행해 주셨던 그 강연과 탐방을 진행해 주셨던 모든 그 강사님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사 차시 탐방 때는 정말 더운 여름날이었는데 그런 날에도 불구하고 같이 참여해 주신 참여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태어나서 자기 의지로 태어나진 않았잖아요. 근데 살아가면서 사랑하고 사랑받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살고 있는 고장이라든지 숨쉬는 지역이라든지 시간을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알고 지역을 알고 그리고 시간을 잘 알고 그렇게 행복하게 네, 모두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길위의 인문학은 나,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좋은 프로그램이었다.
길위의 인문학은 사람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도서관 같은 것 같습니다.
길 위의 인문학은 사람다움을 만드는 아름다운 창고다. 저는 길 위의 인문학은 길멍인 것 같아요.
길 위의 인문학이라는 프로그램은 안 들으면 손해예요. 들어보니까 너무 소중한 추억이 될 건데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온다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먼저 같이 하자고, 같이 듣자고 얘기하고 싶어요.
하나, 둘, 셋. 동영상으로 한번 찍을게요. 만세 해볼까요? 만세! 만세 한 번 더 시작. 만세!